자, 어우, 방송인 이디스고요. 예. 어, 장소를 조금 옮겨서 먹방을 할 예정입니다. 예. 자, 오늘은 어, 쌍추 두 입하고 여기 어, 맥반석 달걀 두 개, 그리고 역시 제가 좋아하는 컵라면, 오늘은 스낵면이에요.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렌지 주스가 있는데 오렌지 주스도 한 잔 한번 조금 들이켜 볼게요. 어우, 너무 좋네. 잘 안 나올래나 지금? 조금 이렇게 한번 숙이면은 또 나올 거야. 예. 자, 어, 조금 춥다. 추울 때는 딱 담요 이렇게 딱 가져와 가지고, 예. 자, 오늘은 최초 거실 먹방, 예, 거실에서 먹방, 예. 잘 찍힐지 모르겠네. 예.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컵라면이 되기 전에 어, 달걀, 맥반석 달걀 하나 먼저. 예. 아씨, 딱딱하네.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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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머리 딱딱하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이거 안 되네. 어디다가 해야 돼 이거? 아세톤 같은데 이거. 어우, 아세톤 통이, 아우, 대박이구만. 어. 자, 여기 밑에 쓰레기통이 있으니까 어, 선이 좀 엉켜있네. 어. 선이 조금 엉켜있어가지고, 예. 자, 이렇게. 어우, 휴지 여기 있어. 예. 손 닦아야 되니까, 예. 깔끔하게 먹어야죠 저희. 예. 음. 건강식으로다가, 음. 컵라면에 한번 조금, 어, 이 뜯어지네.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자, 이게 반으로다가 갈라지네요. 예. 어, 먹방 찍을 시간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컴퓨터 작업을 하다가 바로 하는 거고요. 예. 컴퓨터 소리가 조금 날 수 있는데, 어, 옆에서 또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없다 보니까 조금 계속 움직이면서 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예. 오늘은 바로 그냥 하고 있어요. 예. 자, 컵라면 좀 열어서, 예. 잘라 넣을까? 그냥 넣자. 예. 예, 컵라면에다가 이렇게 맥반석을 넣어줘요. 예. 맥반석을 넣어주고, 저희가 그리고, 어, 풀잎도 먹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 저 손 씻었어요. 예. 씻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쪼개가지고, 예. 자른 다음에, 어, 한 번만 자르죠. 뭐, 조만한 쌍추였기 때문에. 아, 이것도 같이 넣어줘요. 예, 푸짐하게 한 번에 이렇게 다 하는 거죠, 뭐. 예. 자, 색다른, 어, 컵라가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 시간에 조금 손을 닦으면서 시간을 본 다음에 바로 식사 시작하는 거지 뭐. 예. 방송 이디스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어, 유튜브에서 이디스 검색하시면, 어, 방송 이디스 뜨니까요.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예. 이게 잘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이게 나는 렌즈에 조금 비쳐가지고, 어, 좀 되겠지 싶었는데 안 나올 때가 있어가지고, 예. 조금 거리 두면서 식사해야지. 예. 소리 잘 들어가래. 컴퓨터 소리가 좀 나가지고, 예. 옆에 있는 분께는, 어, 쏘리, 예. 이어폰 끼고, 어, 영상만 보고 있어요. 그, 타자 치는 소리도 내가 마우스 타자 치지 말라고 해가지고, 왜냐면 소리가 잘 들어가야 되니까. 예. 지금 컴퓨터도 끄고, 어, 조금 이따 컴퓨터에 이러려고 하다가 서로 시간은 소중하니까, 예. 너무 맛있네. 예, 쌍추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아, 아, 같이 사신 분이 보여가지고, 예. 잠시 한번, 어, 눈인사 뭐 한번 해봤죠. 예. 근데 이거 잘 안 찍히면 어떡하지? 걱정이네. 잘 찍혀야 될 텐데.
뭐야 이거? 아, 쌍추가 바로, 쌍추가 바로 왔구만. 한번 먹어볼게요. 쌍추는 어떤 맛인지. 왠지 새로워요. 어, 맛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한번 쌍추를 컵라면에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거 뭐야? 맥반석 달걀에 노른자가, 노른자가 튀어나왔어. 예. 어떻게 된 거야? 예. 먹어야죠 뭐. 예. 아, 여기 흰자도 있고요. 흰자가 아니라 구릿빛자. 예. 어우, 맛있다. 여러분도 나중에 맥반석 달걀이나 아니면 그냥 삶은 달걀 넣고, 어, 쌍추 넣고, 예. 스낵면 한번, 어, 스낵면 말고도 맛있, 맛있을 것 같고요. 예. 예, 멀리 있을수록 잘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가까이 있어야지 잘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예. I'm sorry. 예. 어, 추워서. 추, 어, 발이 추워요. 손발에 피가 잘 안 통해서. 예. 아, 컵라면 먹방 너무 좋잖아. 예. 아프리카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라이브로 방송 시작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와주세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수염을 조금 깎았거든요. 예. 여기, 여기 이 부위, 예, 여기하고 여기 조금 긴 거 좀 깎았고, 어, 턱은 뭐 전혀 안 깎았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예. 나중에 좀 다듬어야지. 예. 오케이. 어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좀 튈지 모르겠는데, 오, 이 안에 달걀 윗부분이 나갔고 그 위에 부분 노른자가 나간 부분에 국물이 들어가 있어요. 예. 새로운 맛일 것 같네요. 근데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지. 예. 아, 조금 들어가 있구나. 이게 많이 들어간 게 아니라.
오늘은 휴지로 계속 닦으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면은 벌써 다 먹은 것 같아. 컵라면 이게 아쉬워. 그래 내가 옛날에 잡다에서 먹었던 거야. 예. 면이 너무 빨리 끝나요. 아, 밥 말아 먹고 싶은데 아쉽네. 예. 자, 밥은 나중에 말아 먹고 오늘은 국물만 먹죠 뭐. 예. 오, 시원한데. 예. 어우, 뜨끈뜨끈하면서 이게 건강에 좋아질 것 같아. 뜨뜻한 국물. 역시 겨울에는 라면 국물. 예. 국물이 끝내줘요. 예. 그 씨에프 생각나네요. 예. 어우, 너무 좋다. 예. 지금 뭐 보일, 보일지는 모르겠으나, 예. 김은 보이시겠죠? 예. 이거 다 마시고 오렌지 주스까지 한잔 하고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 저쪽인가? 아, 뭐 티비 나오는데, 아, 약간 영지 목소리 난 것 같아가지고, 예. 카레 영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아, 오늘 룸메이트 하겠구나. 아, 지금 저녁 때입니다. 예. 어, 일하기 전에, 이, 아, 일하다가, 정확하게 일을 하다가 좀 배고파가지고, 이때 좀 먹방을 찍자 해가지고, 이거를 뭐 또 가져갔다가 옮겨왔다가 이러기가 좀 그래가지고 충전하는 도중이니까, 예. 아, 그 빨리 먹어야 하나요? 예, 빨리 먹어가지고 해야 돼가지고, 예. 다른 때는 좀 느긋하게 하면서, 아, 시간 끌수록 너무 좋아 이러면서 하는데, 오늘은 조금 빨리 해야겠죠? 예.
그 새벽에 라면 먹방인가 그거 했을 때 아우 다음날 아우 너무 늦잠 잤어. 그거 먹고 자느라. 그래가지고 어 새벽에는 먹방 조금 삼가하려고요. 예. 저녁쯤에 하면 너무 좋지. 예. 아무래도 조용해야 되니까, 예, 조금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제 방에서 좀 많이 찍었었는데 지금은 조금 어, 양해를 부탁했고, 예, 그리고 집에 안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우, 맛있게 먹었어요. 예. 답이었어요. 예. 보이, 보였을래나? 예. 자, 이제 오렌지 주스만 먹으면 오늘 먹방은 엔딩을 해야겠네요. 어, 많은 분들이 아쉬울 것 같네요. 예. 세계 최초 맥반석 어, 쌍추 스낵면 곱하기라고 해야죠. 이거는 플러스가 아니라, 예. 어, 짬뽕 뭐 섞어 먹었다. 예, 그렇게. 어, 방제도, 음, 방제가 아니라 제목도 어떻게 지을지 고민이네요. 예. 아, 포도주스 먹다가 포도주스가 안 보여가지고, 아니, 오렌지 주스, 예, 오렌지 주스도 굉장히 맛있죠. 예. 아, 너무 좋아요. 예. 아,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예. 어, 먹방을 하면 이게 뜨거운 게 코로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가 얼얼한, 예, 코가, 예. 아, 왜 코는 뭐 콧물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닦진 않겠습니다. 예. <laughs> 자, 먹방이 끝났군요. 많은 분들이 좀 아쉬울 수도 있고 조금 이렇게 어, 들고서 하긴 했으나 잘 찍혔을지 잘 모르겠네요. 잘 찍혔으면 좋겠고요. 예. 어, 시청하시느라 수고했고요. 이 거실 먹방도 한번 나중에 자주 해봤으면 좋겠네요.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방송 이디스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아프리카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방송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예. 그러면 의리를 외쳐볼까요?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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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어요. 예.